수술 끝나는 날에도 안 아프셨어요?
아예 안 아팠어요.
음.
눈 뜰 때 조금 시야가 흐릿한 거 말고는 불편한 게 없었고.
그래도 붓기가 적으니까 안경 쓰면 티가 안 나나 보다.
맞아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눈 재수술, 지방이식, 그리고 실리프팅 수술하러 왔습니다. 제가 이제 짬짬이 유튜브를 재미삼아서 브이로그처럼 이제 하고 있었는데 그 얼굴에 대한 약간의 어느 정도 콤플렉스가 있으니까 셀카 앱에 있는 동영상으로 찍었었거든요. 근데 그러면 제 얼굴이 충분히 보정이 돼서 나오니까 그냥 모르고 살았는데 최근에 이런 캐논 거 조그만한 브이로그 카메라를 구입을 해서 제가 이렇게 떠드는 영상을 봤는데 딱 그걸 보고 눈이 왜 이렇게 짝짝이지? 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거 때문에 조금 고민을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지방이식은 여기가 조금 꺼진 느낌을 그 전부터 받았는데 이제 이거를 예전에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지방이식이다 보니까 좀 시간이 지나면 또 자연스럽게 빠지는 게 있어서, 그리고 좁은 이마가 이제 고민이었어가지고 이제 겸사겸사 같이 이마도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눈이 이제 제일 1번일 것 같고, 제가 중안부나 코 길이가 좀 긴 편이어가지고 그 여기를 좀 뽀용하게 채워주는 걸 제일 목적으로 하고 있어요. 세련돼 보이는 인상을 이제 가지고 싶은데 고윤정 같은 스타일이나 약간 배우상의 느낌으로 조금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내일 모레가 곧 1월 1일이니까 약간 1월부터 이제 좀 자기 관리 겸 다이어트 겸 좀 새로운 얼굴을 가지고 살아보겠다는 <laughs> 마음으로 이 날짜를 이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그 새해 기념 이런 게 딱 맞네요.
네, 맞아요. <laughs> 꼭 제 마취과 의사분이 상주하는 곳으로만 좀 찾아보는 편이거든요. 근데 딱 다행히도 여기는 그 마취과 의사분이 상주를 하는 데여서 좀 더 안전하게 믿고 수술을 결심할 수 있었습니다. 눈은 이제 절개로 재수술을 하게 됐고, 이쪽은 살짝 안검하수기가 있기는 한데 이제 필요하다면 한다고 하셨고, 이쪽이 살짝 여기보다는 앞이 약간 막혀 있어서 여기를 조금 트고 그다음에 양쪽 뒤트임. 지방은 여기 이마 윗부분이랑 여기 볼 앞에, 그리고 이제 여기 관자놀이 쪽 들어갈 것 같고, 실리프팅은 여기 아래쪽에 들어갈 것 같아요.
브이로그 뭐 이런 거 하신다고 하셨는데 이제 더 잘 찍겠네요.
네. 네, 더 열심히 좀 활발하게 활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지금 오늘도 물어볼 거 생각해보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 여쭤볼 거라기보다는 이렇게는 안 됐으면 좋겠어요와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요의 눈을 좀 찾아오기는 했어요.
아,
약간 저는 이렇게 가로로 긴 눈을 약간 좋아해서 좀 이렇게 트인 눈들을 이제 가져왔고, 근데 안 됐으면 좋겠는 눈은 이제 죄송하지만 이다혜님 눈 약간 저는 좀 시원하고 튀어있는 눈을 원하거든요.
음, 음, 음. 아,
일반적으로 실리프팅 뭐 많이 하는 부위들이 이제 아래쪽, 위쪽 뭐 구분이 있긴 한데, 본인은 일단 팔자 쪽이랑 뭐 거의 처지는 않았지만 이쪽 부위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내려오니까 그런 데를 많이 타겟을 하고요.
네. 음, 네.
그 실이 그 울퉁불퉁한 돌기들이 있어서 그냥 조직을 조금 잡아주고 당겨주는 거예요.
네. 아, 네.
그래서 실은 이제 녹는 실이기는 하거든요.
음,
그래서 결국에는 녹아서 없어질 거는 한 6개월 뭐 이 정도 내외로 그냥 조금의 더 개선사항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지방 이식은
아, 네네. 네. 네.
네.
얼굴 쪽은 이쪽은 그러면은 아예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너무 막 볼록한 느낌은 또 싫어가지고.
네. 굳이 굳이 여기가 그러니까 더 볼록한 거 원하는 건 아니지만 자연스러운 선에서는 그래도 뭐 넣는다면은 넣어도 되는 거고, 사실 이쪽을 맞추면 이쪽을 많이 틀 수는 없긴 하거든요.
네네네. 네. 네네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쪽을 튼다고 얘가 진짜 완전 뾰족해지지는 못할 것 같고, 그냥 최대한 맞춘다는 생각을 하게 될 거고, 트임을 가면은 결국에는 아래쪽이 이렇게 뒤로 좀 이렇게 스트레칭 되는 거기 때문에 동근 느낌은 조금은 더 펴지는 느낌이 있기는 있을 거예요.
네네. 음, 네네. 네네. 네, 좋아요.
네.
이제 조금 긴장되세요?
네. 살짝, 살짝 약간 배가 고파지는 느낌.
안 된 것 같아요.
아, 긴장 안 된 것 같아요. 잘 자고 일어나면 알아서 잘 예쁘게 해주시겠죠?
근데 붓기가 진짜 없으시다.
네. 진짜 계속 마취 맞고 있는 것처럼 아픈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수술 끝나는 날에도 안 아프셨어요?
아예 안 아팠어요.
음.
눈 뜰 때 조금 시야가 흐릿한 거 말고는 불편한 게 없었고, 오늘 아까 트임 쪽이 아프겠다 생각하긴 했는데, 역시 뒤트임이랑 앞트임이 제일 실밥 뽑을 때 아팠어요.
바로 일상생활 하신다고 하셨었잖아요.
네.
괜찮으셨어요?
네. 근데 이제 약간 운전은 조금 앞이 잘 안 보이니까 좀 기피를 했고, 그다음에 일하거나 뭐 움직이는 건 아예 힘들지 않았어요.
주변에서는 어때요?
처음에 했을 때는 선글라스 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일 같이 보시는 분들이 그냥 멋내려고 쓰신 줄 알았다고.
그래도 붓기가 적으니까 안경 쓰면 티가 안 나나 보다.
맞아요, 맞아요.
아, 잘 눈치 못 채세요? 지방한 것도?
약간 뭔가 얼굴형이 달라진 것 같은데 그냥 요 정도예요. 얼굴에 뭐 했죠? 이게 아니라.